안녕하세요, AES입니다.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 이어서 주행의 달인을 한번 플레이해 볼 텐데요. 네, 갱스터 베가스를 올리려고 하다가 저번에 제가 마크할 때 갱스터 베가스를 그 다음에 올린다고 했는데 못 올려줘서 좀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 주행의 달인을 재밌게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네. 갱스터 베가스를 플레이 못하는 대신 네, 저 재밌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제차 같은 거 다 있었는데 다 렌트해가지고 다 팔려가지고 지금 일단은 이 VIP 에스코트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로 한번 해보죠. 못생겼네. 가자. 이건 외제차니까.
눈이 많이 쌓였네.
주행의 달인 저 좀 잘하거든요. 깜빡이를 켜고 가면은 돈이 더 많이 줘요.
나분이 너?
원래 저 앞에 차, 저 빨간 차, 저 외제차 엄청 멋진 거 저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다 없어. 저 차도 저 앞에 차, 저 주황차, 이거, 제가 바로 앞에 있는 차, 이 차도 있었는데 다 렌트, 이게 다 렌트로만 가능하거든요. 이런 멋진 차들은 지금 렌트를 해가지고 기간에, 그래서 많이 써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안 돼요. 일단 VIP 에스코트를 마지막에 주차를 해야 되고, 픽셀 같은 경우도 이제 주차를 해야 되는데, 맞나 픽셀이? 이거 브레이크가 고장났다, 브레이크가 안 된다는, 이렇게 막 주차를 하잖아요. 이렇게 깜빡이를 켜고 주차를 하면은 더 좋습니다.
눈싸움을 하니까 어릴 때 눈싸움하던 생각이 나네. 아,
어떤 경우는 초보자가 아니기 때문에 초보자는 막 일로, 제 지금 여기 터치한 거 보이시죠? 여기 가가지고 이렇게 막, 네, 여기 가가지고 이렇게 후진해가지고 일로 들어와가지고 다시 이렇게 이게 핸들 돌려가지고 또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뭐 답답해요.
역시 겨울엔 따끈하고 진한 코코아지.
<clears throat> 일단 후진하고
얘들아, 눈이 온다.
가죠.
신나지?
아빠 뭐해?
눈 뭉치는 거야. 너희들도 해보렴.
<clears throat> 이거 할 때는 아닙니다. 네, 이렇게 주차를 하면은 비열이 필요할 거라는 표시가 뜨면서 이렇게 주차를 하는 건데 <clears throat> 그리고 한번 그리고 파킹, 네, 파킹이네요. 파킹. 주차, 이것도 그냥 주차인데요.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하는데 이것도 그냥.
아이, 주리야, 그렇게 던지면 안 되지. 어깨랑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 보라고. 스냅! 아유, 우리 주리는 눈싸움 하려면 더 커야겠네.
네, 이것도 마지막에 노란선에 주차하세요라는 표시를 뜨면서 이거를 하면 돈을 받습니다.
나 배고파. 가자, 우리도 들어가자.
그리고 너무 많이 왔네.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 한다.
됐네요. 네, P. 주차, 파킹이란, P가 파킹이란 뜻이죠. 주차라는 거고. 네, 그럼 끝나고.
오늘 배울 것은 기선제압이다. 쉽게 말하자면 눈싸움이지.
이거 브레이크, 뭐, 바퀴? 브레이스 바퀴?
<laughs> 주리가 눈싸움에 관심이 많은 모양이구나.
브레이크 바퀴라는 거, 브레이크 고장이라는 뜻인데요.
그럼 미리
나는 한번 해보죠.
직접 눈싸움을 해보거라. 상대의 눈을 바라보며 온몸의 기를 내뿜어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누님. 자, 그럼
네, 그대로 있을걸. 이렇게 해가지고 돌리면 돈을 받습니다.
주리야, 좀 더 기를 모아.
굿턴. 네, 이런 턴을 이런 거를 잘하면은 브레이크, 아, 나 이거 브레이크 파킹이지? 이거 그리고 지금 업데이트 돼가지고 그래픽이 훨씬 더 현실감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더 좋아요. 네.
이제 보니 길을 통과시키는 혈이 막혀있군. 아무래도 내가 혈을 뚫어줘야겠다.
자, 어디로 가야 되죠? 형씨? 그러니까 딱 중간에 가가지고 가는 게 좋아요. 중간에 이렇게 가지고. 저 갑자기 멈추면 좀 위험해요. 그래가지고 안전거리를 유지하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뭐 차량같이 이렇게 막 가면 꺼져요. 지가 알아서. 근데 안 좋은 게 깜빡이가 지가 알아서 커지거든요. 이것처럼 다 이렇게.
여러분, 눈이 많이 오니까 좋죠?
자, 그러면은 이거 어디로 갈까, 이번에는?
자, 그럼 두 사람씩 짝을 맞춰서 마주보는 거예요.
네. 저요. <laughs> 뭔 말하는지 모르겠죠?
다들 준비됐나요? 그럼 시작!
제가 지금 놓치마 정신주의라는 만화를 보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어가지고 말을 안 하게 됐어요. 끝났다!
사이바리바
주행의 달인 플레이스토어에서 까는 건데,
그래서? 그 기솔이란 친구는 어떻게 됐어?
아, 한 며칠 정신 못 차렸는데 나중엔 괜찮아졌어. 다만 어?
다만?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아, 마침 저기 오네. 호랑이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네.
기솔아, 오랜만이야.
네, 제가 왜 그랬냐면, 사고가 744건이라서, 주행거리는 171m, 밀리미터, 네. 1m 거리 1m래, 1ml, 퍼펙트성 53, 그리고 최고속도 78mph, 평균 속도 25mph. 운전자 레벨 6레벨, 제 6레벨, 6레벨, 미션 성공 64번, 승패는 137번 승리했고요. 177번 패배했고요. 네, 찬 이런 거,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다 있었다고, 나. 근데 이거 있었는데, 지금 너무 많이 싸가지고 지금 이런 거 다 없어졌다고. 어? 뭐야. 이런 거, 뭐야, 너 이거 샀어? 네. 이런 거 다 샀었다고. 이거 다운받으면 또 이거 주는데요. 네. 일단은 저 이거 보고 많이 충격받았어요. 사고 744번 이거. 이거 보고 충격받았어요. 굉장히 지금 충격받았네. 네, 지금부터 노가다를 해가지고 아주 열심히 지금 사고를 줄이고 승리를 높이기 위해서, 네, 마음껏 노가다를 해가지고 지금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빨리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ES였습니다.